아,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발표 너무 잘 들었고요. 어, 항상 이 청년 프론티어 이제 작년부터 해가지고 제가 들어오면서 느끼는 게 제가 옛날에 대학교 다니고 이럴 때 저는 이제 꿈도 꾸지 못했던 것들과 활동들을 지금 요 학생들 청년분들이 하고 있다. 그래서 아, 엄청나게 다 훌륭하신 분이다. 이렇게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오늘 발표하면서도 마찬가지로 아, 너무나 이제 깨끗하시고 순수한 분이다. 다들 이런 느낌을 받았고, 특히 이제 활동성, 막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막 물어가지고 찾아가지고 길을 찾아가는 이 과정에서 발표는 되게 짧게 하셨지만은 그, 그 얼마나 이제 힘들었을까. 내가 그걸 한다고 치면 되게 힘들었을 것 같다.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그 역경을 다 이겨내고 끝까지 이제 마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더욱더 이제 훌륭하고 어떤 면에는 참 이제 존경스럽습니다. <laughs> 그, 저, 제 그 의견은 이상 마치고 다음 분한테 넘기겠습니다.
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그 학교에서 이렇게 학생들 보면 짠할 때가 많습니다. 이게 이 내가 학교 다닐 때 한 이십 년, 이십 년인지 뭐 더, 더 적다, 더 전일 것 같은데 그때 우리는 학교를 너무 편하게 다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, 그래서 미안할 때도 있고, 아, 그래 있는데 이, 여러분들 이제 지난번 이거 세 번째 보는 것 같은데 그때 보면서 어, 어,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참 순수하구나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. 어, 그래서 이게 뭐 상금을 뭐 별로 많이 안 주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, 앞으로 할 때 많이 줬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그거 말고도 이제 얻어가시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이렇게 그 이게 금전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카운트할 수 없는 아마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앞으로도 더 기회가 있거나 이러시면 이제, 어, 가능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능력이나 뭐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뭔가를 이렇게 계속하면 지속성도 있고 하기 싫어도 자연스럽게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흔히 듣는 말로 어, 열심히 하는 사람, 즐기는 사람 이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그거 믿습니다. 어, 그래서 뭘 하든지 간에 자기가 정말 즐길 수 있고 하는 일을 하면 성공할 거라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이런 말 합니다. 열심히 한다고 해서 다 되지 않습니다. 그 열심히 안 하는데 된 사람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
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라 해야 되지 억지로 하는 것은 아마 한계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, 제 주변에서 제 후배들이나 선배들을 보면서 그런 거 몸소 이게 체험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한테, 학생들뿐만 아니고 제가 딸 둘 키우는데 우리 딸한테도 어, 제가 엊그제 이제 우리 둘째 딸이 하도 심심해서 고스톱을 가르쳤어요. 어, 너무 심심해하다 해서 그 재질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타짜로 한번 키워볼까 좀 생각 중인데 뭐 어떤 거라도 사회에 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 어, 무엇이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본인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아마 본인의 어떤 그 뭐 재능 또는 관심, 흥미 이런 걸 이렇게 탐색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을 거라고 또 생각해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아마 좋았던 시간인 것 같고, 저도 이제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만날 수 있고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는 별로 없었지만 저도 많이 느끼고 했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우리 발표하신 여러분들이 너무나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예, 각자가 주어진 그런 달란트들대로 예, 보니까 그런 어, 그를 통해서 각자의 그 재능과 또 우리 어, 그 프로젝트 사업을 통해서 또 어린이 어린이 또 대상자들이 어, 저 자기네 나름대로의 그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어, 그런 좋은 행사였다고 봅니다. 앞으로도 이런 주제 있는 어, 다양한 어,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, 또 좋은 발굴도 되기도 하고 또 이런 행복 만들기에 많은 기회가 되리라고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좋은 어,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보면서 제가 확 젊어졌어요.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. 앞에서 발표하시는 거 보니까 야, 난 저렇게 했을까? 내가 좀 치 아팠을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너무 들었어요. 끝까지 끝까지 수고해 주신 분들 너무 장하시고 감사해요. 앞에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것을 기회로 여러분들 자기를 더 탐색하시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적성에 맞고 내가 즐거운 게 뭔가 생각하시고 점점 외연을 넓혀가시면 아무리 살기 어렵고 고달프고 뭐 힘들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분명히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어, 이 청년 프론티어는 저는 그 이 개별적 어떤 재능도 중요하지만 팀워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근데 이 팀워크를 어떻게 잘 맞춰가느냐, 아, 그 부분들은 뭐냐면 서로의 이제 단점이 장점을 보완을 하고 또 장점이 또 시너지를 내는 이제 그런 전략을 써야 되는데, 음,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는 좀 더 고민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어, 또 하나는 이게 청년 프론티어니까 기획 자체를 아예 청년답게, 그러니까 이 청년성이 살아나도록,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다 청년이기 때문에 이거 할 수 있는 이런 기획 쪽으로 가든지, 그렇지 않으면 사업 내용 가운데, 아, 내용 가운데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많이 할 건데 사업을, 그러니까 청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한다 하는 이런 걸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이런 게 좀 살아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창의성, 청년성, 어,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좀 물씬 좀 솟아나, 그, 여기서 봤으면 좋겠는데, 그런 부분에서는 어쨌든 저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요. 그런 부분들은 뭐, 어, 내가 만나는 우리 이십 대에게 끊임없이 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하고 또 그런 주제로 대화를 이제 합니다. 아, 이제 그런 부분이고, 그 다음에 그 피티하고 설명해내는, 자기의 내용을 설명해내는 능력은 정말 놀랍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작년에도 내가 놀랐는데, 아, 이제 그런 부분들은 뭐냐면 그 내 속에 가지고 있는 내용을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, 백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그 대중들에게 어필해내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강점이거든요. 실제로 이제 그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주 돋보이는 부분이라서 다른 데 가서도 그 얘기는 많이 합니다. 청년 프론티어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자랑도 많이 하는데, 어, 어쨌든 그 지금 참여하신 분들이 그동안 그 이뤄냈던 이런 그 많은 협력적 관계 이런 부분들이 에, 자기 삶에 좋은 밑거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잘 봤습니다. 정말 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엔 저희 부산 와이엠씨에이 시민국장입니다. 텔레비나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잘 봤습니다. 작년에도 제가 이제 심사를 한번 했었는데요. 어, 작년에 참가한 분들께는 좀 죄송하지만 실력이 이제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반갑고요. 어, 또 작년에 그, 그, 어, 출전했던 그 친구들은 사실 와이엠씨에이의 이런 프로그램이 좀 지속적으로 결합하고 있는 팀도 있어요. 그, 그 영도의 흰여울길 그 했던 그 팀은요. 그래서 이런 이제 이 부산발전연구원의 그 활동들이 제, 제 생각으로는 이제 좀 여기 그치지 않고 이 지역사회와 시민사회와 또는 여러 그 단체와 연계되어서 발전해 나가길 바라고, 또 와이엠씨에이와 같은 그 단체에서는 좀 많은 관심을 갖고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기회가 되면 뵙기를 바라고 오늘.